영원한 경쟁자들 아닙니까?
그럼요.
8구 좌측이죠. 자, 좌측 괜찮습니다. 하나 하나 넘어간다. 넘어갑니다.
맞는
와, 민병헌
지금은 체인지업이거든요.
3런.
맞는 순간에 그냥 넘어가는 그런 타구였습니다.
네, 민병헌의 3런 3대0 시즌 자신의 2호 홈런. 역시 그 데이터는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민병헌의 석점.
역시 좌투수한테는 강한 면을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1사 2, 3루에 양의지 선수가 삼진을 당했기 때문에 흐름 자체는 다시 롯데로 올 수 있었거든요.
그렇죠.
2사 2, 3루에 또 민병헌 선수가 3런을 치면서 승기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와, 기가 막힌 홈런인데요. 3런 홈런 민병헌. 결국 김진욱 감독이 그 좌완에 강한 민병헌 선수에 대한 그 데이터를 참고로 한 선발 기용, 이것이 정확하게 딱 첫 타석부터 맞아떨어졌습니다.
또 민병헌 선수는 또 감독에 대한 믿음을 확실하게 보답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민병헌 선수의 3런 홈런, 시즌 자신의 2호 홈런.